그럼 다음 토론은 일부의 마지막 아, 토론인데요. 한국교원대학교 교수님이신 오채선 선생님께서 어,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번째 토론 제목은 국가 수준 영유아 교육과정의 미래, 과정과 결과의 질로서의 영유아 교육과정 안착과 강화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마지막 토론을 맡아서 다섯 시 반에 끝날 수 있도록 <laughs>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앞서서 두 분 교수님, 또 전은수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최근에 뭐 유보통합 얘기를 막 하면서 저는 이제 영유아, 한국 영유아 교육과정 학회 이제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유보통합이 늘 아이 중심이다, 뭐 영유아 중심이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교육부로 통합된 이후에 과연 교육부에서 실행하는 많은 특교 사업이나 이 정책들이 또 유보통합이 포함된 이런 정책들이 과연 영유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는가라는 부분을 저는 교육과정 측면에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어, 어쩔 수 없이 자꾸 저희가 이 우물을 파고 이 우물을 파도 각각 다른 우물을 팠는데 이어서 만나더라고요. <laughs> 그게 이음교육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쩜 이렇게 잘 이으셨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그 부분을 좀 다루면서 교보금이라는 것이 과연 이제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좀 생각해봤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유보통합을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은 이미 누리과정으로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다니는 모든 아이들에게 제공한 교육과정이죠. 이미 그것으로 전, 저희는 어, 내용적으로 국가 수준에서 통합을 이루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진 영이세 표준 보육과정 또한 누리과정과 잘 연계가 되었고, 이번에 특별히 저희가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만든 영유아 이공이사 개정 표준 보육과정 또한 이공일구 개정 누리과정과 전체적인 구조와 성격들이 잘 통합이 됐기에 우리가 이미 얘기하고 있는 유보통합이 어떻게 가야 되는가, 앞으로 국가의 이런 교육과정이나 영유아 정책이 어디로 가야 되는가는 이미 생애 초기 국가책임 교육의 기반을 내용적으로 마련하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앞으로 그 이재명 정부에서 영유아 그 정책을 펼 때 영유아 놀이 중심의 이 방향과 기조가 이미 진행되어 왔으니 그 부분을 반드시 가지고 나가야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제가 의문이 들었던 건 이렇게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에서 어, 교육과정으로는 통합이 되었는데 유보통합 정책이 나오면서부터는 이 교육부 자체에서의 이런 영유아 중심의 기조와 방향이 혼선을 이루는 것을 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 유보통합 실행 계획이 나오면서 오 대 상향, 상향 평준화 과제를 발표하였고, 제가 오늘 발표하는 자료는 삼 년간에 이어진 어, 교육부의 특별교부금 국가시책 사업이라는 문서를 좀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유보통합에 대한 특별교부금 예산 중에 가칭 영유아 학교 시범 학교 사업이 있었는데 상향 평준화 과제 안에는 앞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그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어, 교육과 보육의 질을 향상한다라는 이 측면에서 영유아 학교 시범 사업이라는 것이 진행되었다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향 평준화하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이음 교육이더라고요. 어, 자세히 보니 이 세 이음은 어, 유치원, 그러니까 어린이집에 있던 그 영아를 유치원으로 이어주고, 또 오 세 이음은 초등학교나 유치원에 있던 아이들을 어, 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있던 그 유아를 초등으로 이어주는 거라는 이제 문서를 보면서, 그럼 이미 어린이집에는 영아도 있고 유아도 있는데 어, 어린이집을 배제한 건가? 라는 그런 문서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고, 실제로 제가 누리과정 포털에, 아이누리 포털에 들어가서 어, 오 세 이음 표준안까지의 모든 자료를 좀 샅샅이 살펴봤는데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어, 이 방향이 한쪽으로는 통합을 한다는 어, 도구를 들고 또 한쪽으로는 분리로 헤쳐나가는 이 두 가지 속에서 현장이 굉장히 혼란스럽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들여다본 문서는 그 특수 사업에서 가장 많이 쓴 돈이 이제 이음이고요. 그 다음에는 방과 과정은 사실 비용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고 이제 이거는 굉장히 많은 부분을 지원해 오고 있는데, 이건 앞서서 임보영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강조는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제가 그 교육부 이천이십사 년도 국가시책사업 특별교부금 지원 계획 안에 보면 이미 그 방과 후에 양적인 거를 계속 늘려가겠다. 왜냐하면 이미 이십삼 년도에 운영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죠. 이제는 거의 다 모두 다 오전에 아이들이 어, 하루 종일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있기 때문에 굳이 그 유형을 따지지 않더라도 다 이렇게 아이들의 하루는 기관에서 어, 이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방과후 과정이라는 거의 역사를 제가 문서에서 한번 쭉 다시 보니까 어, 이거는 이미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그 이전에 이천십팔 년에 혁신안이 나오면서 그 부모들의 요구에 따라서 사교육 경감이라는 것 때문에 방과후 과정이 나왔는데요. 그 문서상에는 그 초점이 다 다릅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방과후 놀이 유치원, 그러니까 아이들이 놀이도 하고 쉬어야 되는 이 하루의 연결성을 굉장히 강조했던 것 같아요. 어, 과정은 구분되어 있지, 분리되어 있지만 그러다가 이십이 년도에 방과후 놀이 쉼터라는 게 나오면서 아이들의 발달이 문제다, 결손이 됐다, 회복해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고 이십삼 년도에는 또 이름이 방과후 놀이 배움터라는 걸 바뀌면서, 어, 여러 가지 방과후 전담사라든지 이 인력들의 문제가 있다 보니 이들을 조금 더 교육시켜서 아, 오전, 아까 정선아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유치원 안에서 어린이집 안에서 이런 그, 어, 잘 질을 연계해야겠다. 그래서 이 연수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하게 되다가 이십사 년도에 갑자기 이게 전, 유형이 한 세 가지로 나누면서 맞춤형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그대로 가면서 이 맞춤형 속에 굉장히 많은 특성화가 나오게 되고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특성화고 하나는 돌봄입니다. 그러니까 특성화하지 않으면 돌봐야 되는 거죠. 교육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교육과 돌봄이라는 것이 방과 후, 안 그래도 교육과정과 방과 후 과정이 분리되어 있는데 그나마 방과 후 과정도 분리되어 있는 속에서 특성화 아니면 돌봐지는, 그러니까 정말 이 아이들이 잘 이렇게 교육적으로, 어, 함께 간다라는 것을, 어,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이 영유아의 기조인가? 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최근에 육아정책연구소에서 나온 그 사교육에 대한 연구를 찾아봤습니다. 아, 이렇게 시간도 늘려주고 특성화 활동도 하고, 제가 현장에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유아 놀이중심 이공일구 교육과정 때문에 전화 모집이 안 된다. <laughs> 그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하셨어요. 아, 그러면 놀이하고 방과후도 늘어났는데 그럼 많이 와야 될 것 같은데 사실은 특성화나 사교육 같은 경우에도 유치원이 끝나고 나서 그 학원을 가는 애들이 어린이집보다도 사실 더 많았어요. 그렇게 보면은 방과 후에 그 많은 돈을 들이고 그 많은 시간을 늘리고 그 많은 특성화 활동을 하는데도 부모들의 사교육은 막을 수가 없었던 거 아닐까? 그러면서 저는 방과 후가 이렇게 양적으로 확대되고 다양화됐는데 사교육이 증가하는 이 아이러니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정책으로 가져가야 될 건가? 특별히 제가 너무 놀랬던 건 돈을 많이 벌수록, 그러니까 소득이 높을수록 사교육 더 많이 받고요. 멈출 수 없어요. 칠백만 원 이상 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사교육을 받았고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 또는 반일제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이 어린이집보다 훨씬 더 사교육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부모님들이 원하는 거는 단순히 오래 받, 그러니까 그거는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있는 거는. 그러나 이 부분을 양적으로 증가하거나 특성활동의 가짓수만 늘린다고 해서 어, 오지 않는다. 결국 부모들이 그 육아정책 연구소에 보면 가장 원한 건 프로그램의 질, 그래서 양적 확대만이 아니라 양질의 프로그램이 좀 이어져야 된다라고 이제 요구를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을 다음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에서는 꼭, 어, 염두에 두고 가셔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백만 원 이상 되는 사람들을 붙잡기 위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게 아니라 그들을 붙잡는 이 포커스 대신에 정말 공교육이 가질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의 초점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음교육 예산이 정말 특교 사업으로 많이 쓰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복되지 않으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이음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제가 본 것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특교 사업으로 사십삼억으로 가장 많이 쓰였고 이십사 년부터는 어, 그 지방, 그, 그 시도교육청에서 대응 투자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는 비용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용만 가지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이십삼 년도에 그 기초를 다져놨다. 제가 보기에는 삼 종 세트더라고요. 자료 개발하고 역량 강화 연수하고 생활기록부 이 딱, 딱 세 가지를 연계해야 초등으로 그대로 이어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유아교육 만 오 세 이 학기의 초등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만 오 세 입학 저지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특별사업 한 축으로는 아, 이런 노력, 이런 움직임들, 이런 자료들이 개발되어 있구나, 있었구나 라는 것 때문에 상당히 놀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예산안을 제가 볼 수 있는 한에서 이렇게 넣었는데 나머지 예산 같은 경우에는 좀 통으로 넣어서 어떤 사업이 어떻게 썼는지는 저희 계획했는지는 좀 알기는 어렵습니다. 일단은 유아 놀이 중 제목을 보시면 이 특별 교부금에 대한 이 국가시책 사업에서 제목이 이거예요. 유아 놀이 중심 교육문화를 조성한다. 그럼 제 생각에는 교육문화 조성에 써야 될 것 같은데 그 교육문화 조성을 유보 유초 이음이다 라고 해서 거의 여기 지금 뭐 사백사십삼억 이라는 이 통계, 그리고 유아 놀이중심 교육문화 조성에 혹시 못 들어가면 유아교육력 제고라는 그 안에 숨겨놨더라고요. 그래서 제목만 보면 아, 그냥 교육력 제고하는가 보다라고 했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면 사실은 이음교육이 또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시도를 가지고 이십육 년도에는 의무적 시행을 하겠다 그래서 사실은 너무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십칠 개 시도에서 그가 실행해 왔던 것을 우리는 이제 하겠습니다라는 정당성인데 거기 어린이집은 없지 않습니까? 게다가 이제 여기에서 보면 그 유초연계의 의미라는 걸 개정 누리과정에서 가지고는 있는데 어, 개정 누리과정에서는 이미 유초연계가 되었다라는 측면에서 구성의 중점을 쓴 것인데 이 논리를 오히려 이어야 된다라는 취지로 해석하고 그러니까 이어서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로 오해하신 게 아닌가. 그래서 결국은 이음 자료들을 아마 제가 오늘은 못 가지고 왔는데 한번 누리과정, 아니, 아이누리 포털에 들어가서 보시면 다 학교 준비도와 학업 준비도를 토대로 성공적인 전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국가 수준 교육과정에서 다루어지지 않았던 것을 어, 기초 역량이라는 거로 새로 만들어서 이제 연계하면서 이음 표준안이라는 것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교육과정 개정이 저는 선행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세 이 학기는 결국은 초등학교 준비에 과도하게 매달리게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유아기의 고유한 경험과 배움에 단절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것을 교육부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다 의무적으로 실행하라고 할 수 있는 것인가. 결국 저는 유초연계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이들의 삶과 경험의 선상에서 그리고 초등과의 강력하고 동등한 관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전면적인 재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특별교육부, 특별교부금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을 다시 또, 어, 지방재정교부금에 들어가서 찾아보니 결국은 우리가 이제 지방교육재정교부금 중에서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을 그 지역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거나 국가시책 사업이 있을 때 따로 주는 이제 다른 주머니의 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가시책 사업을 할 경우에는 국가가 십칠 개 시도와 함께 주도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 무엇보다도 그 중심적인 방향이 흔들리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서 크게 특효는 유보통합과 유아교육 예산으로 이제 되어 있고 그중에서 영유아학교 시범사업, 방과후 지원, 이음교육이라는 게 모두 이 안에 포함돼서, 어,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서류상으로는 이, 이런 특별교육 그 교부금에 대한 그런 그 문제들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교육부 장관 재량으로 쓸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간 이 부분이 좀 투명하게 운영되지 않는다라는 건데, 요거는 제가 문서를 조금 다시 재구성해가지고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에 보니 이렇게 빨갛게 표시한 건 이렇게 숨겨져 있는 유보 이음들의 예산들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제목만 보면 아, 잘 되고 있구나. 그래서 이거로 교육력 제고하는구나. 근데 그 교육력이 이음이어야 되고 결국은 놀이중심 문화가 이음이어야 된다라는 이 예산의 흐름을 보면 정책의 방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교부금 사업에 대한 이 부분들을 조금 더 제가 들여다봤고, 요번에 저희가 조금 더 주목해 봐야 될 건 이제 방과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육아연에 이걸 위탁해서 어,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최근에 그 위탁스쿨 문제와 관련해서 어, 어떤 방식으로 자료를 개발하고 이것을 현장에 지원해 줄 것인지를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자칫하면 활동지 개발에서 십일 개 뿌리는 형태가 될까 봐 사실 좀 그런 부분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해주고. 병원에 가볼까? 입안에서.
특별 교부금의 평가가 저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양적 지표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 교부금 사업에 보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우리는 평가하겠다라고 문서에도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컨설팅이나 교육부에서 사업평가 자체를 하는데 이 평가가 어떻게 되는지가 저는 수요자 중심으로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서를 계획한 분들의 평가 또는 이거를 그냥 아름아름 그 실행했던 그분들의 평가가 아니라 실제로 현장에서 체감하면서 가는 그 부분에 대한 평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특별히 이재명 정부는 어, 현안이 있을 때 직접 수요자와 소통하며 정책을 실행해 나가서 현재까지 굉장히 높은 국정 지지율을 자랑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의 그 영유아 교육의 정책 또한 이렇게 특별 사업이 아니라 언젠가는 이 특별 교부금도 없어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희가 전체 국가가 책임지고 또 앞으로의 특별 사업이 정말 한 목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생각하되 이제까지 특별 사업은 영유아 중심 정책 기조를 오히려 교란해 놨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영유아 중심 국가 책임제 공교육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결과만이 아니라 그 과정이 우리에게도 안착되고 강화될 수 있는 방향으로 이어져 나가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채선 쌤 감사드립니다. 와, 오채선 쌤은 그 교육과정, 누리과정이 국가수준 교육과정인데, 그런데 이것이 유보통합 이후에 약간 혼선을 빚었다라는 것에 고민을 특별교부금을 분석해가면서 아주 잘 설명해 주셨네요. 특별교부금이라는 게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는지를 또 여러 분들이 다 같이 깨닫게 되는 이런 시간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특별교부금을 어디다 썼나 봤더니 <laughs> 이음교육과 뭐 방과후 과정과 이런 데 썼는데, 이제 우리가 오늘 여러, 여러 번 나오는 것처럼 이음교육이 초중을 준비하는 과정이나 이런 것에 시그널을 주는 데 썼구나라는 <laughs> 것을 이렇게 확실하게 예, 느끼게 해주는 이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특별교부금에 대한 평가도 반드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예산을 보면서 <laughs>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